네, 강서구의회 소속 구의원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발병 시기가 구의회 임시회 기간과 맞물려 접촉자에 대한 검수, 검사에 들어갔습니다. 이재원기자입니다.
강서구의회 구의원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은 지난주 토요일인 이십오일 만남을 가졌던 지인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검사를 받은 결과입니다. 지인을 만났던 것은 지난 십칠일, 해당 의원은 무증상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 방, 전체 청사 전체를 다 방역을 다 실시했고 그 직원들하고 의원들하고 다 어제 그 보건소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음. 문제는 무증상으로 있던 시기에 강서구의회가 회기 중이었던 겁니다. 도시교통위원회 소속으로 구의원 다섯 명과 의회사무국 직원 여섯 명은 현재 자가격리 중입니다. 회기 중 접촉했던 강서구청 국과장은 열 명 안팎, 구청 근무자들도 확진자와 접촉했던 직원들은 모두 검사에 들어갔습니다. 다행히 현재까지 검사한 예순세 명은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보건당국은 해당 의원이 확진자 접촉 후 무증상으로 외부 활동을 일주일간 해왔기 때문에 역학조사를 통해 추가 확진 여부를 밝힌다는 계획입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